일단 오늘 사냥을 가기 전에 달라진 게 딱 두 개가 있죠? 디노보이를 제가 데려왔습니다. 노란색 공룡을 입양을 했는데 이제 답답하던 달팽이가 이제 하늘로 가버렸어요. 그래서 디노보이를 데리고 왔는데 생긴 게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저도 지금 만족하고 있고, 그리고 하이랜더를 버리고 사상업 오작돼 있는 호검을 사왔습니다. 아무래도 떡작 하이랜더보단 세겠죠. 그리고 신발도 가지고 있던 거 껴주고, 호검으로 처음 사냥을 갈 건데 오늘 사냥할 곳은 요람을 또 떠날 겁니다. 요람. 세얼간이 사냥은 요람으로 갈 거예요. 음, 밥샘이 바닥하시고 저희가 양사이드 윙으로 뛸게요. 누가자. 칼이 바뀌었는데 이게 공속이 좀 느려요. 호검이 세긴 해도. 그래도 무기가 바뀌니까 좀 할맛이 난다. 두 방이야, 두 방. 두 방. 근데 공속이 좀 많이 느린데? 이거 몬스터 몸통 박치기를 무조건 나가는데? 호검을 좀 좋은 걸 샀어야 되나? 아 근데 좋은 건데? 천만 원짜리인데? 나도 오늘 약속 캔슬하고 메이플랜드 하는 건데 서울 갔어야 되는데 이렇게 나가게 되면 귀찮아질까 사람이. 그냥 난 집에서 그냥 편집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. 제가 또 술을 안 먹잖아요. 술을 안 먹으니까 약속도 많이 안 나가게 돼. 뭔 느낌인지 알지? 그냥 술 한잔 하는 게 당연한 거지 이젠. 야 얼굴 한번 보자. 이 뜻이 그냥 야, 얼굴 얼굴 보면서 술 한잔 하자 그런 거고. 야 그러면 일 끝나고 얼굴 잠깐 보자 이러면 일 끝나고 한잔 하는 거고. 아 근데 공속이 느려서 왜 하이랜드를 쓰는지 알 것 같아. 언제 익숙해질라나 이거? 어 근데 사거리가 더 길다. 요 정도? 오! 좋은데? 주에는 친구가 올라온다 그래가지고 다음 주에는 일요일날 친구 만날 것 같아요. 이제 꼭 만나야 되는 친구들이 있잖아. 그냥 만나도 기분 좋은 친구들. 그런 친구들이 있고, 습, 얜 좀 이런 친구들이 있잖아. 아 굳이? 내가 귀찮은데 굳이? 이런 생각 드는 친구가 있어서. 이십 분 했는데 일 퍼? 아 십 퍼? 이십 분 십 퍼. 이러면 한 시간 삼십 퍼? 오늘도 세네 시간을 해야 된다는 얘기네. 그 나무 방망이를 안 버리는 이유는 그 물구나무로 만들었기 때문에 안, 파, 안 파는 거예요. 쉽게 구할 수가 없는 거야.
물구나무 실제 존재하는 나무 아니에요? 오늘은 오십일까지만 찍고 자러 가야겠는데? 지금이 십구 퍼센트, 그리고 사냥한 지가 오십 분 정도 됐거든요. 그러면은 한 시간에 이십 퍼센트로 올린다고 치면은 세 시간 정도 남았다고 보지. 한 시간에 이십 퍼센트. 잠깐만, 다섯 시간 남은 거잖아. 홀리 쉣! 제가 오늘 잠을 잘 못 자서 지금도 조금 졸리긴 한데 최대한 좀 오래 해보겠습니다. 요즘에 겨울이 끝나가고 있다는 느낌이 드는 제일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 해가 좀 길어졌다는 거? 원래 퇴근하고 나면 이제 여섯 시에 퇴근을 하거든요, 제가. 그러면 밖에가 엄청 깜깜했어. 그냥 밤하늘처럼 이제 깜깜해가지고 새벽에 퇴근하는 느낌이었단 말이에요. 밤 열 시, 열한 시에 퇴근하는 느낌이 들 정도로 깜깜했는데 요즘에는 여섯 시에 퇴근하면 그래도 밝아. 한 오후 네 시, 다섯 시 된 느낌으로다가 밝아. 그런 거 보면은 아, 이제 조금씩은 겨울은 끝나가고 봄이 온다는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. 날씨도 많이 따, 따뜻해지기도 했고. 삼 차가 나오기 전까지만 칠십을 딱 찍어놓고 싶다. 얼마나 남았겠, 얼마나 남았으려나? 삼 차가 나오려면? 하루에 하나씩 레벨업을 한다 쳐도 이십일 일이 걸리는데? 채널 변경하면은, 아. <clears throat> 차디찬 벌판? 아니, 나는 여기 사냥터 옮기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? 지겹다. 인정이에요. 차디찬. 연락처를 가봅시다.